단어 두 번째인데요. 예, phrase는요, 이거 국어, 숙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단어가 만들어져 가지고, 단어가 모여가지고 하나의 의미를 갖게 되는 건데요. 우선 앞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inds, all kinds of인데요. Kinds는요, 우리 친절한 이렇게 배웠을 건데, 여기서 명사형, s가 붙어서 명사형이겠죠. 종류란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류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Come back, come 오다, back 돌아오다. 그래서 되돌아오다, come back. Come back 했다는 말 들었죠? 그래서 come back. Come true. 이거는요, 뭐 이루어지다, 실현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Dreams come true. 이거 광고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Dreams come true 해가지고요. 광고에 많이 나와요. 꿈은 이루어진다. 되십니까? Decide on 뭐뭇을 결정하다. 뭐뭇으로 결정하다. 그래서 on 다음에는 명사가 오겠죠? 아니면 동명사 구가 와서 뭐뭐 하기로 결심했다. 뭐뭇을 결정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For living, living은요, 삶. 아까 life가 아닙니다. Living, for life가 아닙니다. 뭘로 들어간다고요? Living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생계 수단으로, 직업으로 이런 뜻이면 됩니다. 자, 직업으로 하는 거, 생계를 위해서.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for living. 돈을 벌기 위해서 나는 뭘 한다. 그렇죠? 그래서 직업으로 이런 뜻이고요. For the first time. First time 첫 번째. For 처음으로. Get a job은 get 얻다, a job은 일자리를 얻다. 이건 뭐 숙어가 또 아니죠. 그렇죠? Go on a vacation. 그래서 go vacation이 아니라 on이 끼어듭니다. Go vacation. 뭐 방학을 가다 말이 안 되죠. On vacation 방학차, 휴가차 어디를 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Have a dream 나왔는데 꿈을 갖다, 꿈을 꾸다. 여기서 꿈을 꿨다는 이 꿈은요, 희망입니다. 예, 잠이 아니고요. In fact, actually라는 거고 사실은, 실제로는 이런 뜻이고요. In one's case, case 아까 뭐였죠? 경우였죠. One's는요, 사람입니다. 누구의 경우에, 사람의 경우에. 이 one이라는 것은 someone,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이 들어가면 됩니다. In her case, 그녀의 경우에. In his case, 그 경우에. In my case, 내 경우에. 에서 소유격이 들어간다는 게 바로 이 apostrophe s입니다. 그래서 one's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여기 소유격이 들어간다. 이런 표시입니다. Lead to A인데요. 이거 to 부정사 아닙니다. 여기 뒤에 명사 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뭐로 이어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거 to는 뭐다? To 부정사 아닙니다. To 나온다고 다 뒤에 동사가 원형에 쓰는 게 아니고 얘는 지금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명사가 와야 된다.
Make a decision. Decision은요, 뭐죠? 결심, 이런, 결정 이런 뜻입니다. Make, 만들다, 결심을 만들다, 결정하다, 결심하다. 한 단어로 쓰면요, decide라고 하시면 되고요. Take a chance. Take a chance는요, 이 찬스를 얻다, 획득하다. 뭐다? 찬스를 획득하다. 해보다 이런 뜻입니다. 찬스를 내가 잡을 거야. 그럼 난 이 일을 할 거야. 이런 뜻입니다. Take a picture of 뭐 하면은 뭐뭐의 사진을 찍다. Travel to 어디로. 얘도 to 다음에 목적지입니다. 어디 어디로 해서 여기 장소가 나오겠죠. Travel to 서울 하면 서울로 여행을 가다. 이동하다. 네, 좀 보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요. 뭐 실험 보고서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Trial 시도고요. 에러는요, 착오입니다. 그래서 시행 착오. 시도를 해보고 시도를 해보고 계속 반복되는 문제들, 그걸 바로 시행착오라고 하죠. Trial, 아까 trial은 뭐랑 관계 있다? Try 아까 봤죠. 시도하다, 노력하다. 그래서 얘가 trial 명사형으로 바뀌었고요. 에러는 아까 있었죠. 에러. 에러는 아까 착오 나왔었는데 fault랑 똑같은 말이었죠. Years of. Year는요 연도예요. s가 붙어서 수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도가 많이 있으니까 수년. Of 뭐 수년간에 뭐다. 몇 년간에 2, 3년간에 뭘 했다. 그쵸? 되시나요? 하나의 단어가 두 가지 이상의 의미를 쓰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까 realize는 깨닫다, 실현하다 뜻인데요. I realized what happened to me. 나는요, 깨달았어요. What, 무엇이 happened to me, 나에게 이루어졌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what 해서 얘가 이 문장 자체가 뭐라고요? 얘 목적어가 됐어요. 뭐뭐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엇이 happened to me, to me, 나에게 발생했는지, 일어났었는지를 이제 깨달았습니다. The girl realized her dream by winning an Olympic medal. 오, 올림픽 아까 나왔었는데 나왔네, 그쵸? Winning은요, 메달이 나오면 금메달을 따다. Win 다음에 prize가 나오면 상을 타다. 이런 뜻입니다. 메달을, 올림픽 메달을, 그죠? 하나, 따, by는 뭐뭐 함으로써, 이거 획득함으로써 그녀의 꿈을 이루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메이저는 전공하다, 전공, 주요한. 세 개가 다 나온대요. She is majoring 해서 be동사 ing 동사로 쓰였다는 게 나옵니다. 전공했습니다. In, 그 다음에 in이 쓰인 다음에 이제 학과가 나옵니다. Economics 하면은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Choose는 선택하다, math 수학을 선택하다, as a major 여기서 보면은 앞에 a가 붙었고요. 그 다음에 a가 왔는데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뒤에 명사가 있으면. 근데 아무것도 없죠. 그 다음에 바로 in college라는 장소가 왔기 때문에 얘는 a의 수식을 받는 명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In college, 대학교에서요.
수학을 선택했대요. 전공으로서. Education 교육은요 is now a major. 여기서 보면 a 다음에 major 쓰였죠. 근데 뒤에 보니까 practical, political issue라고 해서 얘가 진정한 명사입니다. 얘들은요 수식해 줍니다. 이렇게 수식을 해줘요. 가장 큰 주요한 정치적인 뭐다? 이슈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주요한 이슈다. 명사 되고요. 주요한데 주요한 이슈는요. 우리 이슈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슈. 이슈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얘는 뜻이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지만 이건 문제라고 해석하겠습니다. 문제. 그래서 정치적, 주요한 정치적인 문제이다. 교육은요, 지금 주요한 문제이다. 정치적인 문제이다. 주요한 정치적인 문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dictionary에서 이제 영영사전이 나옵니다. Advice. 이제 문제는 어떻게 나와요? 이걸 보고 얘를 찾는 거죠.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견해입니다. 그 다음에 제안입니다. 여기서 힌트가 갑니다. 제안. 제안. 제안하다. 바로 조언 충고가 되니까 여기서 찍었어야 돼요. 그죠? What about 그 다음에 전치사가 나옵니다. 뭐뭇에 관한. 그 다음에 또 문장이 나오죠. 무엇, 무엇, 누군가 should do 해야 할, 반드시 해야 할, 누군가 반드시 해야 할 것에 대한 제안. 이게 바로 충고입니다. Not frightened라고 해서 벌써 답이 나와버렸습니다. 겁먹지 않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용감한 뜻이 나는데요. 해석해 볼게요. of 다음에 ing가 당연히 왔죠. 명사형 해와야 되니까. Take risk는요. 위험을 감수하다. 위험한 짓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위험한 짓을, 위험한 행동을 하면서 놀라지 않는, 겁먹지 않는 이런 뜻이니까 용감한 이런 뜻이죠. Opportunity가 바로 와버렸어요. 정답이 됩니다. Opportunity 자체가 기회이기 때문이죠. To do something 하니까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무엇을 하기 위한 뭐다? 기회. Ability 능력입니다. To decide to do. 아까 decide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고요. 뭐뭇을 하기 위한. 어떤 걸 하기 위한 거요? Do something difficult or dangerous. 어렵고 dangerous 위험한 것을 하기로 결심하기로 한 능력 이런 뜻입니다. Ability는 능력. 결심할 능력. 뭐 하기로? 여기서 얘가 힌트가 되겠습니다. 위험한 것을 결정한다. 바로 그게 용기입니다. Courage. The work of designing, designing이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공학, 엔지니어. 이거 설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esigning, creating, and new project method. Method는 방법이다.
New product or system by using scientific method. 과학적인 방법을 사용하여서 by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ing 오고요. 사용하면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고안합니다. 새로운 제품이랑 새로운 체계를, 시스템을 만듭니다. 여기서는요, 바로 힌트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얘랑 designing, creating 얘로 찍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죠. 엔터입니다. To be included in a competition, race, exam, 시험, 경주. 그 다음에 얘는 모르겠지만 경합입니다. 경합, competition. 서로 경쟁하는 것을 경쟁에 include in, be included in, 참여하게 된다. 어디 어디 들어가다, 참가하다, enter가 됩니다. As your job, 아까 말했죠? 이것서 힌트가 나옵니다. 생계 수단으로서 돈을 벌려고, 그쵸? 그래서 for living 바로 여기서 찍었어야 됩니다. Or a way of making money, 여기서도 또 나오는 힌트가 돈 버는 거. Goal, 목표였죠? Something that you are trying to do. Try to 뭐냐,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너가 trying to do 하려고 노력하는 것. Or achieve. 뭐냐면 achieve 아까 뭐였죠? 달성하다, 성취하다. 성취하려고, 그죠? You are trying to do 하면 여기까지 끊고요. 그럼 여기서 you achieve. 그러니까 너가 성취하려는 것, 너가 뭐뭐 하려고 노력하려는 것, 이를 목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trying to 노력하다. 여기서 목적, 노력하는 건 목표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뭐뭇에 이르다 결과가 되다입니다. result in 결과가 되다. 그래서 뭐뭇에 이르다, 어떤 어떠한 것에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result in 뭐뭇에 something, result in 결과가 된다는 겁니다. 무엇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전공입니다. The main subject입니다. 주요한 과목. 그래서 이걸 바로 전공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Studied by a college or university. 이거는 전문대, 얘는 종합대, 그죠? 대학교 학생들에 의해서 공부되어지는 주요한 과목. 자기가 선택하는 전공이죠. Make a decision, 아까 decide, 결정하다입니다. 오케이, 여기 나왔습니다. Make a choice. 선택을 하다, 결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 결정하다. Professional 전문적인 직업으로 하는. 아까 선생님이 직업으로 한다는 것은 돈을 받는다 그랬죠. 그래서 프로는 돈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a paid job. 그래서 지불되는 돈을 받는 직업이다. 그치? 어떤 것을 합니다. As a paid job. Rather than as a hobby. 그래서 job으로 한다. 지불되는 돈을 받는 job으로 하는 거고 취미가 아닌 뭐다고? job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하면 되고 to work hard in order to achieve something. 어떤 것을 achieve 실현하기 위해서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Work hard 아까 뭐였죠? 열심히 일하는 거. 이것을 추구하다. 어렵죠. 얘는 어렵다. 그쵸? Quit 그만두자는 거야. To leave a job, school, career. 뭐냐면 경력을 떠나버리는 거. 학교도 떠나버렸어. job도 일도 그만둬버렸어. 그래서 그만둔다는 걸. leave랑 같은 의미다. 실현하다. 이거는 완성하다. Accomplish. 그다음에 make real. 실제로 만들다. 이런 뜻이고. 안정적인. In a good state. 좋은 상태고요. Condition. 좋은 상태나 조건이다. Easily changed. 쉽게 변하지 않고요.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뭐라고? 상태, good state. 여기 good state. 좋은 상태다. 좋은 상태는 안정, 안정이라고 하죠. 안정적인. Very quickly 벌써 나왔습니다. 갑자기 나오죠. Unexpectedly는요. 예상치 못하게. 빠르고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입니다. 시행착오. A process in which you find out the best way to solve a problem. <laughs> 과정입니다. 발견하는 과정이에요. 가장 좋은 방법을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가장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한 방법인데요. To something, etc는 기타 등등입니다. By trying different way until one is successful. 뭐냐면 어떤 것이 성공하기 전까지 계속 다르게 다양하게 연구하는 것이다. 이해되십니까? 어렵죠? 그거를 우리는 시행착오, 계속해서 시행착오 완성될 때까지 계속 조금씩 변화시키면서 하는 것을 우리는 시행착오라고 한다. 쉽게 찍은 것도 있지만 쉽게 못 찍는 것도 있어요, 사실. 그쵸? 그런 거는 어떻게 한다? 이거 어떻게, 이런 단어 어떻게 몰라, 그치? 그러면 그때는 그냥 자기 자신을 믿고 감으로 찍으십시오.